안돼, 또 못 먹었어. 아, 이놈의 계란은 정말 좀 안 찍으려고만 하면은 계란이 뜨고 참 빡치는군요. 빡이 쳐요. 일단은 레이더부터 십 회, 십일 회 처리를 좀 할게요. 됐다. 레이더 십일 회 해놨고. 아니, 이 양반들은 좀 계란 먹으려고 좀 천천히 영상 찍었더니만은 영상 촬영을 시작하니까 계란이 뜨고 참, 아유, 욕밖에 안 나오네 진짜. 나도 계란 좋아하는데. 뭐 물론 저희 연맹원들이 오후에 풀어줘서 먹을 수는 있는데 그 기분이, 기분이가 별로 좋진 않군요. 에... 일단 은밀 보내고 트럭 보내고 시작할게요. 레이더 오늘 일단 보내놨고, 그 다음에 탑승도 부지런히 해두시고. 계란이다. 계란이야! 아, 못 먹었어. 이게 연맹원들이 뿌린 거면요, 월드 챗에 한번 보고 연맹 챗에 한번 보시고 두 번 보셔야 돼. 예, 이거를 주의하십시오. 두 개 나옵니다. 두 개. 가끔 한 개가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한데, 저게 연챗에 한번 뿌리면은 월드창에 복사가 돼서 뿌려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두 개 나오는 걸 꼭 잊지 마시고요. 귀찮으니 한 방에 보내겠습니다. 에이 참, 못 먹었군요. 또 못 먹었어. 하여튼 아니 내가 삼십 분이나 늦게 영상을 찍었다고요. 이것 때문에 저거 먹으려고. 이 나쁜 사람들. 꼭 영상 찍을 때는 하나도 안 올라오다가 영상 안 찍으니까 아 정말 속상하다 정말. 저도 계란 좋아하는데 말이죠. 자, 빨리 빨리. 아유, 이게 다 왜 루돌프니. 아이, 루돌프는 약탈을 당한다고 가정하고 생각하고 보낼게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 가증스러운 루돌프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일단 레이더 좀 더 까놓고, 자, 이 상태에서 오늘 신기한 게 생겼더라고요. 오늘 집에 가시면요, 이게 집이 확장이 됐습니다. 추가로 확장이 돼서 어, 여기 뒤에까지 열릴지는 모르겠어요. 여기까지만 열리는지 아니면 뒤에도, 뒤에 여기까지 열리겠네요. 예, 여기 뒤에까지 한 칸 늘어나겠네. 한 칸씩. 안 그래도 기지가 이게 장식품이 자꾸 늘어나가지고 좀 거슬렸는데, 예, 잘 됐어요. 아주. 저거는 어차피 쉬우니까 차근차근 해보세요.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 이거 좀, 아, 빨리 가기 버튼 이런 거 없나? 좀 귀찮은데 이거 좀 굉장히 귀찮군요. 오랜만에 하니까 아, 예전에 이거 어떻게 했겠지? 싶을 정도로 너무 귀찮네요. 이게 분명 태반이 광고를 보고 낚여서 오셨을 거란 말이죠. 저도 그렇고 광고를 보고 낚여서 왔는데 다시 하려니까 너무 귀찮네요. 진짜. 빨리 좀 넘어가 줄래? 뭐 딴 거는 그렇다 쳐도 그거 뭐냐, 선물 주는 건 좋네요. 네, 선물 주는 건 좀 마음에 듭니다. 자원이 뭐 조금, 조금밖에 안 주긴 하지만 선물 주는 건 마음에 들고요. 어, 건설이 끝났네요. 지금 건설이 지금이 건설 타이밍이긴 하네요. 그러면은 건설을 해야 되는데 제가 수작을 좀 부려놓은 게 있어가지고 일단은 테크랑 기본적인 거 설명을 해놓고 저걸 할게요. 보자. 아, 방랑자를 갔네. 이 양반들 날 빼놓고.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은 오늘 연대는 레이더랑요, 레이더랑 그 다음에 건설이랑 테크 가속이랑 완성, 그 다음에 훈련이거든요. 훈련인데 제가 드디어 십 티를 찍었어요. 십 티를 찍어가지고 요것만 완성하면 끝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다음 거를 준비한답시고 올려놓은 게 있어가지고 지금 이게 뜯으면은 문제가 뭐, 제가 십 티를 뽑았기 때문에 십 티를 뽑았으면은 삼십, 이십칠, 이십사, 이십사로 만들어야 되는데 얘네 둘은 이십사가 됐어요. 근데 얘는 이십육이라서 지금 열심히 뜯어야 되고요. 뜯어야 되고 이거를 건설장관 줄이 너무 기네요. 귀찮으니 과학장관으로 줄을 서겠습니다. 줄을 서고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 중에 건설장관 친구들이 율관파파, 율관파파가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군요. 건설 장관을 협동건설을 주고요. 주고 있다가 돌아오면은 이거를 하겠습니다. 일단 어차피 이거는 오늘 완성할 거니까 요거 포장지는요. 요거 포장지는 건설군비 시간에 안 뜯을 거예요. 왜 안 뜯을 거라면 여기 있는 이 육 티 친구들 있잖아요. 얘네를 칠 티로 올리고 그 다음에 칠, 팔, 구 차근차근 다 올린 다음에 나중에 구 티로 만든 애들을 십 티로 한 방에 올리려고 좀 늦게 만든 분풀이를 좀 하려고 그것 때문에 일부러 안 했어요. 안 했는데 얘는 어차피 이십칠까지 가야 돼서 한 번 더 가야 돼서 그냥 미리 지금 뜯었고요. 뜯었고, 하, 탑승을 열심히 해서 코코아를 모으셔야 돼. 코코아 먹기 너무 귀찮더라고요, 이거. 그리고, 그리고 오늘 군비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오늘 보통 포장지를 많이 뜯으세요. 왜냐면은 본진을, 본진은 솔직히 날짜에 상관없이 하는데 다른 뭐 이제 본진 올라가야 되는 테크나 알파라든지 이런 거는 화요일, 금요일날 많이 뜯기 때문에 요거 도시건설은 딱히 설명을 안 할게요. 그다음 유닛 증가 이거는 어차피 오늘 연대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들 열심히 하실 거고, 차근차근 올리세요. 차근차근 밑에서부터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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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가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여기 테크는 가속이랑 과금 하시면 되고요. 드론 강화 체력이고요. 체력 쓰면 되고요. 셋이 없는 거예요. 셋이 없는 거고, 일곱 시 마찬가지로 요렇게 올려둔 거를 일곱 시에 드시면 되겠습니다. 없군요. 연맹에 왔다 소린데. 어휴, 또 늦었네. 그리고 내 거야. 아유, 못 먹었다. 못 먹었으니까 연맹 가서 또 하나 먹읍시다. 아, 이거 왜 자꾸 백 개밖에 안 주는지 모르겠네. 속상하게. <laughs> 맨날 먹을 때마다 느끼는데 백 개밖에 안 줘. 아, 속상해 정말. 뭐야 뭐야, 또 떴어? 아니잖아. 왜 계란 날계란 표시가 떴군요. 또 떴네. 백 개. 아. 이거 내가 몇 개 먹었나 확인하는 방법은요, 여기 플러스 버튼 있죠. 플러스 누르면은 골든 에그라고 있어요. 여기 오시면은 하루에 몇 개 먹었나 표시됩니다. 이걸 물어보는 분들이 있어서 설명해 드린 거예요. 저거 몇 개 먹었는지 표시돼요. 표시되고, 그 다음에 제가 이거를 금요일날 해보니까요, 한 지금 칠천쯤 있잖아요. 육 티가 칠천쯤 있는데 이거를 싹 다 요걸로 올리면요 구상됩니다. 순차적으로 다 올리시면 요것만 가지고 있어도 칠천쯤 들고만 있어도 제일 낮은 걸로, 물론 최상위 구 티일 경우 육 티 칠천만 들고 있어도 구상됩니다. 제가 테스트 해봤어요. 그러니까 아 이거 구상이 너무 어려워요 하지 마시고 순차적으로 올리는 걸 잊지 마세요. 순차적으로 하나씩 올리면 구상됩니다.
어려워하지 마세요. 어려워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시즌 일 하시는 분들은 기지 확장됐으니까 이거 확장된 거 쫙 한번 도셔야 돼요. 기지 확장된 거 도시고요. 그리고 이 시즌 건물들 있잖아요. 시즌 건물들. 이 친구들은 시즌 팔 주차 되면은 그 이후에 없어지거든요. 없어지니까 부지런히 올리셔야 되고, 아, 빨리 바꿔야 돼. 변호사 변경하는 거 잊지 마세요. 이거 차이 꽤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처음 시작할 때만 변호사가 최고로 돼 있고, 그 횟수를 넘긴 다음에 지원 받을 때마다는 시간 단축이 최고예요. 시간 단축이 최고고요. 요런 식으로 바꾼 다음에 다시 원래대로 돌려서 어, 조각이 없군요. 그러면은 요거는 시즌 유전자 재조합 들어가서 다 받을게요. 어차피 화요일 뭐 금요일 빼고는 안 올릴 거라서 오늘 올리면 됩니다. 자, 다 됐죠? 이 상태에서 모두 까고 하나 올리고 하나 올리고, 이거를 지원을 후루룩 누르고 바로 변경. 아, 이분들 정말 지원을 다들 너무 빨리 주시네. 자, 이거 하시고 나다 뭐 딱히 설명할 건 없는 것 같아요, 오늘은. 예. 유닛 이거를 구티로 올리는 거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 물어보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로켓은 어디서 삽니까? 로켓 여기 있습니다. 여기 매주 특계 오시면은 로켓 팝니다. 칠만 오천 원. 로켓 칠만 오천 원인데, 아, 솔직히 좀 그래. 어, 로켓 가성비 개똥망. 그냥 이 월챗에 로켓 슉 날아가는 거 이래가지고 로켓 여기 딱 들어오면 로켓 이렇게 슉 날아가는 거 뜨는 거, 그거 말고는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 로켓 사시면은 저거 월창에 한번 뜨고요. 그 다음에 요거 하나죠. 요거 가성비 개똥망입니다. 물론 준 사람 받은 사람 둘 다 주는 그건 있는데, 아유 글쎄요, 저는 별로 사고 싶진 않네. 로켓은 솔직히 너무 똥망이잖아, 가성비가.
일단은 그렇고요. 뭐 딱히 뭐 더 이상 설명할 게 없는 것 같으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묻더라고요. 이거 팝업 어디까지 사야 돼요? 라고 물으신다면 명함만 파세요. 명함만 파시고 더 투자하실 거면은 이 단계 이 렙 정도까지도 괜찮아요. 솔직히 가장 좋은 건 삼 렙인데 삼 렙 하기는 가성비가 안 좋고 그나마 이 렙까지는 가성비가 쓸만합니다. 예, 삼만 원까지는 가성비가 쓸만하고요. 그 다음에 이 팝업 스토어는 가성비 좋아요. 네, 굳이 사실 거라면, 자원 사실 거라면 요거 사는 걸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